여러분 화이팅!
그 잘했어. 또 잡아. 헤이 서준 올려야지.
위에서 해, 위에서.
더 올려.
위에서 해.
더 올려.
이태현!
태현이 여기다. 이태현 여기. 이태현 여기. 정현이 반대. 태현 붙어.
반대 있다. 나이스. 가! 자, 준민이 가!
붙어.
나이스 연결! 가! 준민이가 해! 현수 뒤에 좀 봐주면서 말해!
서준!
말!
잘 봐.
넘겨줘! 권유라!
변우섭 수비. 올려 올려 올려.
변우석!
올려.
어디 가는 거야?
웃어봐. 수비다. 서, 서준 같이 있어야지. 스탑 거기 거기 stop. Nice good.
도현이 올려.
코너 코너.
도현이 올리고 시안이, 시안이 골대.
서준 우선 아니야 가지마. 준비해 준비.
멘트!
준비.
얘들아 우리야 숫자 많아 너.
돌아 또 돌아. 내리고 같이 움직여야지. 그만 그만.
이태현! 태현아! 이 사람 봐.
이채연 붙어. 그렇지 가자.
괜찮아 괜찮아.
자 때려.
준민이 나이스 아빠. 괜찮아 그렇게 안 됐을 때 돌아서 해봐. 줄 수 없으면 권유라 주고 저렇게
사람 잡아. 이태현 여기다 여기다 이태현. 얘 얘 봐 얘. 얘. 그렇지. 칠 번 칠 번 칠 번 커트. 그렇지. 자 처리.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붙어.
가! 가! 나이스 연결 가! 잘했어 잘했어.
태현아.
준민아 너 빨리 준비해야 돼.
웃어봐.
아, 멘트 잡아 멘트 잡아.
라인. 도현아 라인.
줄 데 없어. 오케이 가. 우리 거야 준민.
사람 봐야지.
멀리.
서준.
오케이.
서준. 뛰어 뛰어.
사이드로 공간.
시간 더 붙어 더 붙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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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아 잘했어 잘했어 진짜 잘했어.
시원이 라인 자.
몸 돌려 몸
자, 현수 얘기하고.
빵.
같이 가 같이 가.
걷어내 걷어내.
여유 여유. 어 연결.
리턴 줘. 반대 있게 해봐, 반대 있게 해봐. 반대 있다. 은호야, 반대도 있다.
서진 붙어!
잘했어, 잘했어.
야, 코너킥이야!
아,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사람 잡아! 사람!
선수 바로 돌아. 나이스! 들어갔지 않아요? 선수 바로 돌아. 나이스! 들어갔지 않아요? 잘했어, 마무리 잘했어, 잘했어. 빨리 내려, 몸 돌려. 고절, 끊어!
걷어내! 걷어내!
반대 있다.
올려, 올려!
여유, 빨리 벌려줘, 은호야.
준서!
들고 차야지, 들고. 빨리 수비해.
뛰어 뛰어 서시야 뛰어. 준서야! 잡으면 들고 차!
위에서 던져.
또 준비! 준비! 사람 봐야지!
말 깨지 마!
바닥에 뭐야?
봐! 걷어내, 걷어내! 준서 걷어내!
가. 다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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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진 웃어!
은우 빨리.
웃어봐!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야, 시간 많아, 빨리. 집중해. 하나만 해주면 돼.
붙어, 붙어!
오케이, 가. 나이스, 괜찮아. 올려.
또 사람 잡아! 뒤에! 어, 십일 번! 채연이 십일 번!
자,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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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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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태연 빨리 빨리 쭉 나가.
또 서, 서! 커트, 커트, 커트!
가자.
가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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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이스. 아.
커트!
오케이. 아, 나이스 팬성. 아, 아, 반대 있다.
걷어내!
건재야, 끝까지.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사람 잡아! 사람!
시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번째 경기가 제일 중요해. 우리 거야.
승민아, 승민아, 두훈아, 승민아.
은호 사이드, 사이드. 현수야.
도현이 던져!
같이 발
시원! 시원!
때 발 빼지 마.
공 받고 공 받아주고 가야지!
가.
붙어!
시정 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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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도현아! 도현이 차!
고.
시작! 붙어, 붙어, 붙어!
태연이 안 뛰어.
붙어!
태연이 안 뛰어. 너 뒤에 있잖아, 태연이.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계속 해봐, 계속 붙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좋아. 같이 가줘, 같이 가줘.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해. 은호 해.
사람 잡아! 서진 뒤에 웃어봐! 플레이!
코너킥. 아, 이 번, 이 번, 이 번.
웃어봐. 수비해야지.
선수. 현우 대조.
사람 잡아.
권유라 패스 줘.
킥! 킥!
잘했어, 잘했어, 내려.
엄도현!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못 돌려, 못 돌려.
손시환! 빨리 차! 엄도현!
더 길게, 시간 더 뛰어!
쭉 길게!
더 길어, 더 길어!
그렇지.
그래, 그래.
어,
아이고, 코너킥. 시간 더 올라가야지.
준서야! 나가면 내려놔! 딱 찍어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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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우리가 더 많아, 우리가.
아니, 안 골이에요. 또 준비!
태영아, 태우지 마, 줘.
이태현! 도현이 내려와야지! 준비! 태현이 뒤에 봐. 아니, 거기 필요 없어.
줘, 빨리.
이제 붙어! 지금 압박! 압박, 압박, 압박! 압박!
때려라, 그래. 나이스, 잘했어.
그렇죠! 그렇지! Good! 우섭이 잘했어!
현수야, 현수야, 그렇게 공간에다 때려놔. 줄 데 없으면.
준비! 또 압박!
기성아, 사이에서 받아줘, 기성아. 그래, 돌아서 연결.
그렇지! 돌아서!
기성이 끝까지, 기성이 수비 끝까지.
혼자 해봐!
나이스 수비.
그렇죠!
권율, 가!
야!
권율!
준비했어! 슈팅! 슈팅! 그렇지! Good! Good! 좋아, 좋아!
우섭이는 한 번에 땅 때려놔.
서준, 우섭! 한 번에 쭉쭉 차!
나이스 연결. 돌아서.
주고와! 붙어야 돼! 그렇지! 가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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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붙어! 그렇지! 내려가, 서준!
준비 괜찮아. 열심히 잘하고 있어.
앞에, 앞에.
사람 봐야 돼! 걷어내!
야, 왜, 왜, 물러, 물러. 오케이, 가. 가. 손.
걷어내!
반대!
한 번에!
반대 있는데.
걷어내!
권율아, 말해! 달라고.
사람 잡아야지! 붙어!
마무리!
Good! 붙어! 끝까지 해!
준비! 준비!
또 사람 잡아, 사람!
골대! 골대가! 골대! 됐어! 마무리! 골!
잡아!
골! 골!
어? 들어갔다고?
골!
사람 잡아, 사람!
골대! 골대가! 골대! 됐어! 마무리!
골! 골! 골!
어? 들어갔다고? 들어갔대요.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웃어봐.
건율! 건율!
서준아, 수비되면 걷어내야 돼.
어. 은우! 오른쪽으로 가. 은성이.
됐어, 때려.
자, 은성아 긴장 풀고 뛰어, 뛰어, 뛰어.
때려봐.
붙어.
잘했어, 인사.
은성아, 화이팅, 화이팅.
또 잡아줘.
뛰어, 뛰어. 사람 막아.
잡아줘.
은성아, 적극성에 쫄지 말고 적극성.
서준, 집중. 때려, 때려 넣어야 돼, 때려 넣어.
그렇지. 은성이 잘한다.
그렇지, 가, 돌아서 가.
추가 추가 추가.
가, 충아. 파울, 파울, 파울.
괜찮아, 괜찮아, 내려.
시원이 때려 집어넣어.
앞에, 앞에 벽
벽, 벽.
시원이 골대 보고 차는 거야.
은성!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은성! 은성, 선호!
시원아, 먹고 마셔.
은성!
벽만, 시원아, 벽만 넘기면 돼.
갑니다, 가자.
벽만, 시원. 벽만 넘기면 돼.
자, 때려 집어넣어. 안으로. 아이고, 잘했어. Good, 잘했어. Good, good, good. 또 올려! 올라와 있어! 서준, 웃음!
줄데 없잖아. 누구야? 은우야.
강호 준비, 일어나. 강호 준비, 일어나.
예! 여유, 여유, 좋아! 앞으로!
Good!
괜찮아, 잘했어!
Good. 기다려, 잠깐 기다려, 기다려.
현서 같이 올려줘.
걷어내! 걷어내! Referee! Referee! 교체!
교체는 불러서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웃어봐! 들어와! 웃어이 빨리 와!
현수! 현수!
빨리 들어가. 바로 수비, 바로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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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나와 쳐. 그렇지.
시안이 왜 빨리 접근해줘야지.
현수!
우섭이 왼쪽 수비.
아, 강호! 왼쪽 수비! 서준이 오른쪽! 때려봐. 가야 돼. 그렇지.
오케이, 내려, 내려!
도현아! 도현이가 던져!
앞쪽으로 앞쪽으로 뒤로 하지 마.
말 없어, 말 없어.
앞쪽으로!
아, 오늘 나이스, 수비!
좋아. 그래, 또 계속.
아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시원이 앞에 집중하자. 집중.
어, 그래. 패스 연습하라고!
코너, 코너, 코너.
아, 아까 패스 연습했잖아!
코너.
도현이 요번에 바꿨으면 세 번째야. 자, 수현이 앞으로 골대로 가고.
너네 올려야지. 스탑. 하프라인까지, 점까지, 하프라인까지.
야, 우리가 숫자 더 많아. 조용히 해. 가, 가!
티. 한 번 더.
엄도현 또.
맨 마지막 얘기해줘요. 왜 그런 건 얘기 안 해? 어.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올려, 올려.
도이 던져. 시완이 앞으로 가.
너 나와야지, 붙어야지. 그렇지. 어.
가.
주고, 주고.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주고 가, 주고 가.
나이스 아빠.
그렇지. 돌아서 시완이.
어.
공이 들어.
그렇지, good.
또 들어해.
또 던져.
골대로 가.
앞으로.
쳐주지 말고.
골대로.
골대로.
코너, 코너, 코너.
또 도현이 올려봐. 시안이. 시안이 골대 앞에서 골키퍼 있는데 주고. 자. 됐어. 어,
더 붙어.
가, 가, 준비 가. 나이스 연결.
터치. 그렇지.
또 나와야지.
또 나와야 돼.
가야지.
강호야, 이태현 걷어내. 이겨. 나이스.
너야.
저희 라인 던져.
잘했어.
시원, 시원.
동민이 맞고.
저희 라인으로 앞으로. 던져, 앞으로 쭉. 도해, 도해. 주고.
주고 가야지.
어, 어.
붙어. 한 번 더. 채, 도현은 도현. 시원, 시원. 더 크게 던져. 가, 가. 출발, 출발. 붙어, 붙어. 출발 계속해. 한 번 더. 그렇지, good.
희성이 나와, 희성이 나와.
올려.
은우 중앙.
시원아, 골대 앞으로 던져. 골대 앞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골대 앞으로 던져. 세게 더 세게.
자꾸 바로 뛰어 시원아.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뛰어 뛰어.
어, 물러, 물러. 오케이, 사이드로 몰아.
좋아, 좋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태영아 들고 차봐. 중앙으로 모여야지.
너 내려갔다 못 올라오니까 여기 있어 그냥.
들고 차잖아. 중앙으로 모이라 했잖아.
손시원! 손시원!
됐어, 됐어. 준비.
가운데 있으라고. 가지마, 여기 있어.
던져.
있어, 너는. 내려가지 마. 지금 못 뛰잖아, 너.
가지마, 시원이 안 가도 돼. 시원이 안 가도 돼. 시원이 더 뒤로 와. 더 뒤로 와. 더 뒤로 와.
뒤로 나와.
이 분이야. 걷어내!
준민아 마무리해봐.
붙어!
괜찮아, 잘했어.
그렇지. 시원이, 시원!
들어가.